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미국의 3대 지수가 다음 주 FOMC 회의를 앞두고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0.72% 올랐고 S&P 500 지수는 0.54% 상승, 나스닥 지수도 0.65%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주에 급락했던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이번 주에 급반등을 보이면서 올해 들어 가장 강력한 한 주를 보냈다고 합니다. S&P 500 지수는 이번 주에만 4.02% 상승해서 2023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주간 수익률을 달성했고, 나스닥 지수는 이번 한 주 5.95%나 급등하면서 작년 11월 초 이후 가장 높은 수익률을 찍은 그런 한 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한 주 소비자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됐지만 기대에 부응하는 수준으로 나오면서 특별히 증시를 끌어올릴 만한 이슈는 없었는데요. 역시나 다음 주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정말 오랜만에 상승 랠리를 이끈 것 같고, 특히 50bp 이 빅컷 가능성이 커지면서 금리에 민감한 기술주 중심의 상승이 펼쳐진 것 같습니다. 현재 페드워치에 따르면 다음 주 FOMC 회의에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50bp 인하할 확률이 50%까지 올라왔는데요. 전날 15% 안팎의 수준에서 하루 만에 50%까지 올라온 겁니다. 자, 이제는 정말 빅컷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런 점들이 지난 한 주 동안 미국 증시 상승을 이끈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주 연준의 결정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더들리 전 총재는 전날 싱가포르 한 포럼에서 50bp 인하를 주장할 수 있는 강력한 논거가 있다면서 나라면 내가 무엇을 추구할지 알고 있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50bp 금리 인하 지지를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자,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는 0.62% 하락했고 2년물 국채금리도 1.67%나 하락하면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빅테크 종목들은 역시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0.84% 상승했고 알파벳도 1.79% 올랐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이번 주 5일 동안 연속으로 오르면서 한 주간 9.5% 급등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난 6일 8.4% 폭락분을 모두 만회하는 데 성공을 했고 10월 10일 이벤트에 앞서 다음 주에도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애플과 엔비디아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시장은 관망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허리케인의 영향력이 약화되면서 미국의 석유 생산이 정상적으로 회복을 했다는 소식에 유가는 하락을 했는데요. 국제유가 기준물인 브렌트유는 0.5% 하락한 배럴당 71.6달러로 마감을 했고, 서부 텍사스산 원유 역시 0.5% 하락한 배럴당 68.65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있을 연준의 FOMC 회의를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25bp든 50bp든 상관없이 일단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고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